안녕하세요, 맹피셜입니다. 오늘은 축구 전술 역사상 가장 혁신적인 발명품 포지션 플레이에 대해 얘기해보겠습니다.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 1970년대 축구계의 판도를 바꿔버릴 아이디어가 한 네덜란드인 머릿속에 떠오릅니다. 축구라는 스포츠가 야구처럼 이닝이 나눠져 있는 것도 아닌데 왜 공격과 수비를 따로 나눠서 생각하지? 그냥 11명 전부 수비하고 공격하는 게 훨씬 효과적일 것 같은데? 그리고 이 네덜란드인은 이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아약스와 바르셀로나, 네덜란드 대표팀을 이끌었고 수많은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렸습니다. 바로 토탈 football의 설계자 리누스 미헬스의 이야기입니다. 이제 이야기는 다다음 세대로 넘어갑니다. 미헬스에겐 그의 페르소나와 같은 제자가 한 명 있었는데 요한 크루이프라는 희대의 축구 천재입니다. 또 시간이 흘러 요한 크루이프에게도 제자가 한 명 생겼으니 바르셀로나 카탈루냐 출신의 펩 과르디올라였습니다. 토탈 football의 기조 아래에서 감독 크루이프와 선수 펩 과르디올라는 라리가 5번, 코파델레이 1번, 유러피언컵을 1번 우승하게 되었죠. 이 여정을 통해 과르디올라는 미헬스에서 요한 크루이프로 이어지는 토탈 football의 위대함을 경험한 것 동시에 토탈 football이 안고 있는 치명적인 결함 두 가지를 발견합니다. 토탈 football의 결함 첫 번째, 소수의 선수들이 말썽을 피우기 시작하면 토탈 football은 걷잡을 수 없이 빠르게 무너집니다. 토탈 football은 팀 전체가 하는 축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팀 선수 전체의 결집력, 더 나아가 전술을 제시하는 감독과 이를 직접 수행하는 선수들 사이에 강한 신뢰가 밑바탕이 되지 않으면 뿌리부터 흔들리게 됩니다. 즉, 우리 선수 중 한 명이라도 다른 생각을 갖고 있거나 열심히 뛰어주지 않으면 전술 자체가 무너져 버리는데요. 93-94 시즌 바르셀로나의 경우를 그 예로 볼 수 있습니다. 슈퍼스타 라우드럽은 감독과 계속 갈등을 빚었고 호마리우는 문란하고 방탕한 생활을 지속하며 선수단 분위기를 흔들리게 만드는 데 일조했죠. 그 결과 당시 바르셀로나의 팀 내부 결집력은 심각하게 다운, 그 악영향이 AC 밀란과의 챔스 결승전에서 4대0 대패로 나타나게 됩니다. 챔피언스리그 결승전 역사상 가장 큰 점수차의 패배였죠. 물론 이 패배엔 다양한 원인이 있었겠지만 팀에 있는 소수의 선수가 본인의 주장만을 고집하면서 전체의 분위기를 망치는 상황이 토탈 football에 어떤 악영향을 줄 수 있는지 보여주는 예시였다고 생각합니다. 이 과정을 본 펩 과르디올라는 이렇듯 문제를 일으키는 슈퍼스타들이 생기면 토탈 football이 빠르게 무너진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의 이러한 생각은 2008년 바르셀로나 지휘봉을 잡고 나서 바르셀로나의 슈퍼스타, 그러나 방탕한 생활로 유명했던 호나우지뉴를 방출한다는 선택으로까지 이어집니다. 다음 토탈 football의 두 번째 결함, 선수들이 한쪽으로 너무 치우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한꺼번에 공격을 하고 수비를 하다 보니 넓은 그라운드에 빈틈이 발생하고 그 빈틈을 상대가 공략하기 시작하면 치명적인 득점 찬스를 내어주게 되죠. 과르디올라는 이 문제점의 해결책을 의외의 곳에서 발견합니다. 96-97 시즌 라리가 중위권 팀 레알 오비에도의 축구에서였습니다. 당시 펩 과르디올라는 바르셀로나에서 선수로 뛰고 있을 때였는데요. 레알 오비에도의 축구에 너무나도 반한 나머지 그 팀 감독과 친해지기 위해 과르디올라가 먼저 적극적으로 구애했다고 합니다. 그 레알 오비에도의 감독이 바로 최근까지 맨시티 수석 코치로 있었던 후안마 리오입니다. 이렇게 후안마 리오에게 받은 감명은 몇 년 후 과르디올라의 팀 선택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바르셀로나를 떠난 후 과르디올라의 선수 커리어를 보면 굉장히 독특한 팀이 하나 있습니다. 도라도스라는 멕시코 팀인데요.
2005년 과르디올라가 이 팀을 선택한 이유가 당시 도라도스의 팀 감독이 후안마 리오였기 때문입니다. 과르디올라는 이때를 회상하며 내가 축구 감독이 되기 위해 보냈던 시간 중 가장 소중한 시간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리고 이 팀에 있는 시간 동안 후안마 리오의 철학에서 영감을 받아 과르디올라가 탄생시킨 전술 개념이 바로 포지션 플레이죠. 과르디올라는 후안마 리오로부터 무엇을 배웠던 걸까요? 후안마 리오가 축구 전술을 짜는 목표는 단 하나였습니다. 수적 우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볼이 있는 곳에서 딱 한 명, 우리 팀이 더 수적으로 우위를 갖는 것. 그리고 90분 내내 볼이 존재하는 곳 어디에서든지 이 한 명의 수적 우위를 잃지 않는 것. 펩 과르디올라는 후안마 리오의 이 축구 철학이 토탈 football을 한 단계 더 진화시킬 거라 믿었습니다. 그래, 볼 주변에 상대보다 딱 한 명만 더 많다면, 딱 한 선수만 자유로울 수 있다면 수비 밸런스도 잃지 않으면서 토탈 football의 장점을 그대로 살릴 수 있겠구나. 그럼 이 아이디어를 어떻게 선수들에게 쉽게 이해시키지? 포지션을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이상으로 세분화해서 선수들의 움직임을 디테일하게 지시하도록 하자. 이런 의도로 만들어진 게 독특하게 분할된 그라운드와 15개의 포지션이고 이 안에서 펼쳐지는 모든 플레이를 포지션 플레이라고 명칭하게 되었습니다. 포지션 플레이의 효과는 굉장했습니다. 선수들은 공간으로 나누어진 그라운드를 바라보며 새로운 시선을 갖게 되었고 감독은 선수들과 공유하는 공통된 시선을 바탕으로 이전보다 세부적인 전술 지도를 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렇게 2008년 처음으로 1군 감독에 데뷔한 펩 과르디올라는 바르셀로나의 포지션 플레이를 이식하고 모두 아시다시피 유럽 축구계를 정복했죠. 이전부터 꿈꿔왔던 그의 아이디어가 실현된 순간이었습니다. 첫 시즌 바르셀로나의 스쿼드는 이렇습니다. 에릭 아비달, 푸욜, 피케, 알베스가 back four를 이루고 이니에스타, 부스케츠, 차비가 미드필더, 티에리 앙리, 에투, 메시가 쓰리톱이었죠. 여기서 눈여겨봐야 할 것은 쓰리톱의 움직임입니다. 참고로 오늘 영상도 15개의 포지션을 편의상 숫자로 명명하겠습니다. 첫 시즌 과르디올라는 오른쪽 측면에 리오넬 메시를 배치했지만 그에게 다양한 포지션으로 옮겨다니길 요구했는데요. 12번, 10번, 14번, 13번, 9번 등 그라운드 전체를 폭넓게 플레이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 결과 당시 메시는 유례없이 다양한 위치에서 플레이하는 공격수로 성장했죠. 반면 메시에게 무제한의 공간을 부여했기 때문에 주변 플레이어들, 특히 공격수인 티에리 앙리와 에투는 비교적 제한된 움직임을 가져가야만 했습니다. 리오넬 메시가 10번으로 움직이면 에투가 12번 혹은 14번으로 이동해야 했고 티에리 앙리는 13번 혹은 11번에서 위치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제한된 포지션이라고 해서 당시 바르셀로나의 스트라이커들이 절대 손해를 본 건 아닙니다. 포지션 플레이엔 하나의 목적이 있습니다. 세분화된 공간 지시를 통해 우리 팀에서 보다 넓은 공간을 얻는 한 명의 선수를 만들어내는 것. 그리고 그 자유로운 공간을 얻는 선수가 바로 티에리 앙리와 에투였습니다. 중앙에서 메시, 이니에스타, 차비가 패스와 드리블로 상대 수비수들을 다 끌어당겨주면 티에리 앙리와 에투는 13, 14, 15번에서 자유로운 한 명이 되어 득점만 터뜨려주면 됐습니다. 그 다음 과르디올라의 포지션 플레이는 또 한 번 진화합니다. 펩 과르디올라는 메시를 본격적으로 10번 자리에 배치해두고 12번, 11번을 제외한 공격 전 지역에서 자유롭게 포지션을 옮겨 다닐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차비 에르난데스와 이니에스타가 메시의 움직임에 맞춰 포지션이 겹치지 않도록 이동해 서포트해줬죠. 그리고 다비드 비아를 왼쪽 측면 11번에 배치한 다음 15번으로 계속 파고드는 움직임을 가져가게 하면서 왼쪽 수비와 중앙 수비를 계속 교란시키게 만들었습니다.
이때부터 메시를 두고 가짜 9번, 펄스 나인이라고 언론에서 명칭을 붙이기 시작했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펩 과르디올라가 메시에게 그러한 명칭을 가진 역할을 줬다기보다는 그저 메시를 15번에서 10번으로 떨어뜨렸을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활동하는 공간이 바뀐 것만으로도 보는 사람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줬다는 의미겠죠. 바르셀로나와 뮌헨을 거쳐간 과르디올라는 새로운 과제를 마주하는데요. 과르디올라는 바르셀로나와 뮌헨 시절까지만 해도 그저 팀복과 선수복이 넘치는 감독이라는 꼬리표가 따라다녔습니다. 그의 전술적인 역량이 진짜인지 의심하는 눈초리가 존재했던 겁니다. 이후 과르디올라는 세계에서 가장 터프한 무대 프리미어리그에서 본인의 전술 철학, 포지션 플레이가 통하는지 증명해야 했습니다. 결과는 아시다시피 성공입니다. 과르디올라의 맨시티는 2016년부터 2022년까지 총 6시즌 동안 4번의 프리미어리그 우승을 거머쥐며 포지션 플레이는 국가를 가리지 않고 통한다는 걸 증명했습니다. 물론 맨시티에서 보여줬던 포지션 플레이는 그전 바르셀로나에서 구사했던 포지션 플레이와는 또 달랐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살펴볼까요? 우선 풀백과 윙포워드의 활용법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바르셀로나 시절의 과르디올라는 풀백 알베스와 아비달을 11번과 12번까지 올려보내고 윙포워드 메시, 페드로, 앙리, 다비드 비야 같은 선수들을 중앙으로 이동시키는, 즉 윙포워드들에게 playmaking을 맡기는 포지션 플레이를 구사했습니다. 하지만 맨시티에선 다릅니다. 마레즈, 스털링, 필포든, 그릴리시 같은 윙포워드들을 11번과 12번에 두고 오히려 풀백들을 8번과 9번으로 이동시켜 풀백들이 playmaking을 하도록 만듭니다. 이 전술에서 진첸코, 칸셀루 같은 playmaking을 해내는 풀백 선수들이 돋보이는 활약을 펼치기 시작했죠. 이걸 두고 많은 미디어에서 이 역할을 인버티드 풀백이라 불렀습니다. 지금 맨시티엔 진첸코와 칸셀루 두 선수 모두 없습니다. 이 상황에서 과르디올라는 지금 또 다른 포지션 플레이로 전술을 재구성하는데요. 우리 팀의 공격 후방 빌드업 시 아케, 디아스, 아칸지가 2, 3, 4번에 옵니다. 그리고 카일 워커가 6번, 로드리가 7번에 오죠. 이때 아케가 유기적으로 5번까지 움직여주고 골키퍼 에데르송이 3번에서 플레이하기도 합니다. 다음 귄도안, 케빈 데브라이너가 8번, 9번에서 패스를 받을 준비를 하고 그릴리시는 11번, 포든 혹은 마레즈가 12번에 위치합니다. 여기서부턴 경기마다 전개 과정이 조금씩 다르니 최근 뉴캐슬과의 경기를 예시로 분석해보겠습니다. 이날 맨시티는 비대칭 형태로 상대 진영에서 볼 소유를 했습니다. 귄도안 8번, 데브라이너 10번, 로드리 7번, 아케 5번, 그릴리시 11번, 카일 워커를 9번에 위치시키면서 볼을 의도적으로 왼쪽에 몰아넣고 상대 수비도 왼쪽에 치우치도록 만들었습니다. 이 모든 배치는 필포든을 자유로운 한 명으로 만들기 위해서였죠. 상대 수비의 주의를 공이 있는 왼쪽으로 치우치게 만들어 그 반대편 필포든에게는 상대적으로 더 넓은 공간을 노릴 수 있는 기회를 창출한 겁니다. 이날 경기를 보시면 왼쪽에서 큰 반대 전환 한 번으로 공을 받은 포든이 자유롭게 플레이를 펼치는 장면을 수없이 볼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포지션 플레이의 목적, 공간을 세분화한 전술 지시로 우리 팀의 키 플레이어가 더 넓은 공간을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든다는 의도입니다. 비단 이 경기에서의 필포든뿐만 아니라 이번 시즌 맨시티 다른 경기에서의 홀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엘링 홀란은 우리 팀 선수들이 공을 잡았을 때 그 반대편 포스트 쪽에 아이솔레이션 되어 보다 넓은 공간을 차지할 수 있도록 지시받습니다. 22-23 시즌 자유로운 공간을 확보하게 된 홀란은 자신의 기량을 120% 발휘해 어마어마한 득점력을 보여준 바 있죠.
2016년 잉글랜드에 도착했을 당시 나는 영국 축구를 바꾸러 여기에 온 것이 아니다. 나는 내 팀을 내가 원하는 대로 플레이하게 만들 뿐이다. 라고 말했던 과르디올라 감독. 그 말처럼 펩 과르디올라는 맨시티를 자신이 원하는 팀으로 만들어냈습니다. 그가 벼려낸 무기, 포지션 플레이를 통해서 말이죠. 여기까지 펩 과르디올라 감독이 포지션 플레이를 어떻게 활용해왔는지 살펴봤습니다. 메시의 false nine부터 칸셀루, 진첸코의 인버티드 풀백 활용, 필포든과 홀란의 아이솔레이션까지 많은 미디어에선 펩 과르디올라가 이런 수많은 역할들을 만들어냈다고 말하곤 합니다. 하지만 과르디올라 본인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런 거창한 이름들을 붙일 필요 없이 자신이 한 일은 포지션 플레이라는 거대한 틀 안에서 선수들을 다른 공간으로 움직였을 뿐이라고 여기지 않을까요? 그럼 지금까지 맹피셜이었습니다.